제141회 임시중앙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상기례가 있겠습니다.
삼보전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제142회 정기 중앙종회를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오늘 회의에서는 종단 사정기관의 수장인 호법원장 선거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중앙종회의원 여러분, 이번 종회는 종단을 구성하는 3부 기관의 호법원장을 선출하고 21년도 세입 세출 예산안과 사업계획안 그리고 종법 재개정을 다루는 데 중대한 종회가 될 것입니다. 의원 스님 여러분의 높은 식견과 거시적인 안목으로 종단의 미래가 더욱 새로워지고 향상일로의 길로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총무원 집행부의 노력과 힘만으로는 사업 추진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종회와 의원 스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이 있을 때 비로소 종단의 미래가 밝아올 것입니다. 이 검찰에서 이 종류를 갖고 무혐의 받았다고 그 사람이 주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주장했으니까 그러면 진짜 혐의가 없는가 소송으로 밝히자고 민사소송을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재석인원 56명 중 재석의원 55명이 참석하셨습니다.
신년 사례법회 봉행을 하였습니다. 2월 12일 종법사 복개고시를 고시위원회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편백운 스님 측에 있는 분들이 당선자 명단을 좀 올려달라, 공식적으로 올려달라 해서 제가 그 부분은 아니다 라고 해서 몇 번 거절하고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 다음에 신문에 날 때 편백운 스님 측에서 그 자료를 가지고 악용을 하는 등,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종법에 의한 절차를 지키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반 투표가 진행되고 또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온 데 대해서
저는 근본 호원장 선거가 단순한 선거가 아니고 종단의 침체와 발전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합하는 호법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혜일 스님, 혜일 스님.
1번 혜일 스님 30표, 2번 지연 스님 24표로 혜일 스님이 중앙후보위원회 후보원 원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든 게 저 혼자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 태고종을 이끌어가는 호명 총무원장 스님과 입법을 이끌어가는 의장 스님을 비롯해서 여러 종회의원 스님들과 그리고 앞으로 호법위원들하고 서로가 의논하면서 우리 종단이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것을 여러 종회의원들 스님들 앞에서 다짐하면서 여러 큰 스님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대종사나 종사법계 금란가사가 아닌 분들은 아무도 고리를 하고 나오지가 않았어요.
약간의 거기다가 보충만 했습니다. 더 늘리고.
지금 저 개득 이하 무법계는 그 일월강 색깔도 다릅니다. 지금 청색, 녹색, 백색, 예.
네, 색깔을 좀 바꾸자 그랬어요.
대종사나 종사나 전부
아니, 가사천은 홍가사니까 홍색으로 해야죠.
예.
천은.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그러니까 또 욕심이 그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윤창하고 그 성일 스님하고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예요.
태고종 전국 종도 일동과 중앙종회 의원들께서 미얀마 사태에 대한 민주평화를 위한 궐기 대회를 여는 것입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후창으로.
미얀마 국민의 평화적 자유를 외칩니다. 민주주의의 평화를 위하여 미얀마 비폭력 국민들과 함께합니다. 미얀마 민주항쟁의 피해자들과 유명을 달리하신 영혼들에게 극락세계 왕생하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시안나 떼이무 아로시마시 군부 쿠데타를 반대한다. 반따뜻다 채칠로 금구된 모든 사람을 석방하라. 믿두샀다. 뼈빠데 미얀마 국민의 뜻대로 해주세요. 미얀마 국민을 억압하는 총칼에 그들의 생명을 앗아간다고 해도 미얀마의 국민들의 민주주의 열망에 맞춰 갈 수 있도록 우리 태고종 종교일동과 중앙종회 의원들께서는 민주주의에 열망하는 미얀마를 돕자는 마음을 함께 지지하면서 오늘 같이 했습니다. 미얀마 민주주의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